우리가 사랑한 그 노래 새 가수에서 레전드 최백호의 지원자가 세 명의 무대를 선보이고 추천서를 받는 모습이 그려졌다. 십오일 방송된 케이비에스 투 우리가 사랑한 그 노래 새가수 첫 방송에서 엠씨 성시경의 진행으로 배철수, 이승철, 김현철, 정재형, 거미, 솔라, 강승윤 심사위원과 함께 송창식, 최백호, 한영애가 새가수 지원자들 앞에 서게 됐다. 최백호 레전드는 다방에서 지원자의 심사를 하게 됐는데 다방에 모인 지원자는 박서린, 오현우, 구창모였다. 지원자들은 자신들의 레전드가 누가 될지 모르고 있었고 최백호가 나타나자 감탄을 하며 기립을 했다. 오현우는 최백호에게 여자친구를 위해 기타를 배웠는데 결국에는 여자친구는 가고 음악만 남았다라고 고백했다. 이에 최백호는 내 시대에서도 남자들은 여자친구를 사귀기 위해 기타를 배웠다라고 오현우의 이야기에 공감했다. 먼저 오현우는 최백호의 영일만 친구를 부르게 됐는데 최백호는 오현우에게 굉장히 좋았다. 목소리가 너무 좋다라고 극찬을 했고 영상을 보던 강승윤도 진짜 좋다라고 하며 박수를 쳤다. 이어 박서린은 최백호에게 제가 노래를 그만두려고 많이 방황하는 시기에 다시 음악을 시작하게 해준 노래가 최백호 선생님의 바다 끝이었다. 이후 학교에 시험을 치게 됐고 지금까지 저를 이끌었다라고 고백했다. 그러자 최백호는 박서린에게 제가 고맙다. 제 노래에 도움을 받았다는 말을 들으니 감동적이다라고 말했다. 또한 박서린은 열여덟 살에 세월호 사고로 친구를 잃었는데 그때가 가장 힘들었던 시기였다. 그 친구들을 생각하며 제가 힘들어하면 안 될 것 같아서 참았는데 바다 끝이라는 노래 가사가 위로가 됐다라고 밝혔다. 또 박서린은 최백호의 뛰어를 부르게 됐고 김현철과 솔라는 박서린의 실력에 감탄사를 멈추지 않았고 최백호는 박서린의 무대가 끝나고 보이스 컬러가 참 좋다. 다음이 더 기대가 된다라고 말했다. 구창모는 가수 구창모의 모두 다 사랑하리를 부르게 되면서 가창력 폭발 실력으로 부르면서 시청자들에게 감탄사를 자아내게 했다. 케이비에스 투 우리가 사랑한 그 노래 새 가수는 목요일 오후 아홉 시 삼십 분에 방송된다.
배수정 기자 리포터의 탑스타노즈 점 씨오 점 케이알.